등장 작품인 원피스입니다. 작가 오다 에이치로의 해적을 소재로 한 모험 배틀 만화입니다. 대비보 원피스를 두고 열린 대해적 시대에 주인공 루피와 그의 동료들이 해적단을 결성하여 바다를 항해하고 여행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구십칠 년부터 연재되어 이십 년이 넘게 연재되고 있는 작품으로 애니메이션도 맞춰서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죠. 원피스의 인기라고 하면은 두말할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화나 애니를 즐겨보는 사람이 아니라고 해도 원피스는 오랜 연재와 더불어 대중적 인기를 끌었던 작품이기 때문이죠. 장기 연재와 더불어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 현, 현재는 예전만큼의 인기도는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이 바닥에선 대단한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연재 및 인기도에 따라 애니메이션, 게임, 굿즈 상품 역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제품 박스 모습입니다. 에이스라는 캐릭터에 걸맞는 이 불꽃 색상이 강렬한 패키지 모습입니다. 제품 박스에 당당하게 보이는 이 십오 주년 한정의 의미가 담겨있는 이 버전 마크가 눈에 띄네요. 박스 윗부분에는 원피스 이십 주년 마크가 눈에 띕니다. 내용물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큼지막한 블리스터로 포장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이 블리스터는 사이드 테이핑 외에 완구에서 많이 보시던 이 철사 같은 걸로 고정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품 모습입니다. 원피스에서 루피의 형으로 등장한 이글이글 열매 능력자인 포트거스 D 에이스입니다. 제품은 화려하게 점프를 해서 주먹을 날리는 포즈로 입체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품은 패키지에서도 보였지만 티비 애니메이션 방영 개시 이십 주년과 피오피 원피스의 발매 십오 주년을 장식하는 기념 아이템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왜 에이스가 기념 아이템의 캐릭터인가에 대해서는 그냥 인기가 많아서 그랬을 것 같다고 생각해봅니다. 악마의 열매 능력 표현을 위해 캐릭터 소체 곳곳에 불꽃을 연출한 형태로 조형이 잡혀 있습니다. 허리를 비틀어가며 주먹을 내지르기 직전의 포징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전체적인 의상을 비롯하여 모자를 포함한 이 캐릭터의 소품도 상당히 꼼꼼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베이스는 캐릭터를 감듯이 회오리치는 불꽃을 형상으로 캐릭터를 띄워서 조형해놨습니다. 캐릭터성을 살리기 위함인 듯 베이스에는 이 흰수염의 마크가 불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베이스와 캐릭터의 고정 포인트는 베이스에서 올라온 불꽃과 이 캐릭터의 발, 다리 부분이 결합되어 고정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 별도의 베이스 파츠나 금속봉 같은 요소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기에 따라서는 다소 불안하게 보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보는 이 상품의 세일즈 포인트입니다. 우선 이 상품이 피오피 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기념 아이템이라는 점을 들 수가 있겠네요. 기본적으로 피오피 제품이 가격과 퀄리티 양쪽 모두 나름 경쟁력이 있는 제품군입니다. 에이스라는 캐릭터의 외형뿐만 아니라 연출적인 부분까지 상당히 잘 구현 및 연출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심지어 베이스에서도 이 흰수염 해적단이라는 소속감을 표현하는 연출력이 상당히 강렬합니다. 개인적으로 보는 이 상품의 주의 포인트입니다. 보통 공중에 떠있는 포즈의 피규어는 피규어 소체 무게를 지탱하는 포인트에 대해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품도 양발이 모두 공중에 떠있는 포즈이고요. 소체의 무게를 지탱하는 고정점이 불꽃으로 연출된 베이스와 결합되는 형태인지라 추후에 파손이나 변형 등의 걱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떠있는 모자 부분이나 목의 장식품 등 소체와 별개 파츠로 된 장식품들이 역시 불량이나 파손 등에 주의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이 상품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에이스의 캐릭터 평가는 시간이 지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만 제품으로서 임팩트는 확실히 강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당히 역동적인 포즈와 이 몸의 근육을 비롯하여 표현력만큼은 정말 멋지게 잘 구현해 놓았죠. 보통 포즈에 따라 각도를 돌려보다 보면은 볼 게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특정 각도에서만 의미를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상품은 캐릭터 전신에 걸쳐 여러가지 표현들이 참 알차게 들어가 있는 터라 이리저리 돌려보는 재미도 쏠쏠한 상품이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상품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준비를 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